칙남입니다. 오늘 진짜 간단하게 만드는 도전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등갈비가 들어와가지고 숙주 넣고 그냥 가볍게 졸여서 먹어볼 건데, 와, 그래서 요거를 한번 대충 잘라서 대충 넣고 졸여가지고 할 건데 어렵잖아요, 조림 양념 만드는 거. 그래서 이제 매운갈비 양념, 요거 매운갈비 우리 맵게 한번 먹어보려고 매운갈비 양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정원 거고요. Let's get it. 자, 집에 다들 식칼 있으시죠? 식칼 대충 썰 거예요. 손질할 줄 모르잖아요 우리는. 그러니까 대충 그냥 이렇게 끊어요. 이렇게 대충 보이시죠? 단면. 크, 단면 미쳤어. 후다닥 잘라주고 살짝 아직 덜 녹은 상태에서 잘라야 잘 잘려요. 이렇게. 대가 진짜 크다. 이거 뭐야, 소야?
겠냐.
네, 돼지라고 합니다. 잘못하다 손가락 그냥 날라갑니다. 뜯어요 그냥. 이런 후라이팬에다 그냥 얇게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. 일단 숙주를 깝니다. 밑에다가.
좀 물이 많이 나오나요?
잘 모르겠어요.
근데 왜 그
숙주를 밑에 깔고 다 깔게요 그냥. 숙주 향이 많이 나겠죠?
쪽에 향이 있나요?
숙주 향 맡아보신 적 없으세요? 그럼 이렇게, 이렇게 깝니다. 이렇게 딱 짠! 한잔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고기를 위에 올려요.
오,
대충 한 사십 분 졸여야 됩니다. 보이시나요? 고기?
잘 있나요?
보이시나요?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숙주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가지고 진짜 쉬워. 그냥 부어요 이거. 그리고 고기 잡내를 잡는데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?
파?
맥주.
아, 맥주.
여기다 좀 섞어줄게요. 양념을 먼저 부을게요. 다 부을게요 일단. 맥주 한 요 정도만 넣을게요. 반, 반 섞습니다. 그러면 묽어지죠? 붓고 불 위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이 없어. 이렇게 덮어가지고 찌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요게 아까 여기 다 있어가지고 위험해 보여서 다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자, 일단 비주얼은 미쳤어요 지금.
좀 얇은 거 그냥 얇은 거예요.
제일 얇은 걸 하나 먹을까요 요거? 와, 진짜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, 그지? 하나도 안 짜. 근데 맵진 않네. 어우, 근데 양념이 아주 좋아.
아, 그래?
음.
익었어?
맵찔이들은 맵다고 할 거고, 매운 거 드실 줄 아는 분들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. 예. 한잔합시다.
아, 포인트는 뭐냐면 맥주에 섞으면 진짜 좋아요. 왜냐면 맥주가 고기 잡내도 잡아주고 약간 그 제가 알기로는 연육 효과도 조금 있어요. 부드럽게 해주는 거. 음.
아, 양념 잘 배네.
음.
음.
근데 이거는 이제 사랑하는 남녀가 함께 썸 타는 관계에서 먹기에는 좀 아시죠? 이거 동거 정도는 하는 관계에서 먹어야지.
동거는 해야지. 동거는 해야지.
아, 세상이 좋아졌어.
그 묵집 얘기 아니야?
어?
음. 야, 이걸로 그냥 나 닭볶음탕 먹고 싶다, 진짜. 대답 안 하냐?
응?
우리 몽고 같네, 몽고.
응? 한잔 하시죠. 아, 맛있어, 맛있어.
아, 내가 아냐? 배가 좀 불렀는데 이제 진짜 불러. <laughs> 이제 또 소주도 아니고 맥주만 먹고 있어.
아.
아, 진짜 맛있다.
자, 딱 세 개 들어갔어요. 매운갈비 양념, 청정원. 단맛은 좀 있는 것 같아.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 단 막국수나 닭도리탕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잘 맞아요. 떡볶이도 약간 국민학교 떡볶이 이런 거 있죠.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소스 진짜 잘 맞는 소스입니다. 맵기 신라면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먹다 보니까 좀 매워져서. 한 통 다 넣은 거는 제가 오늘 이걸 처음 써봐가지고 다 넣긴 했는데 사실 반통만 넣어도 됐을 것 같아. 대신 오래 끓이셔야 돼요. 한 통 다 넣고 등갈비 한 줄 다 넣고 끓여가지고 숙주 깔고 밑에, 그래서 물도 좀 나오고 맥주도 또 반캔 넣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 간인데 이거 조금 짜요. 짤 수밖에 없는 양념이죠. 희석해서 드시거나 좀 아니면 좀 반통만 넣어서 드시면 훨씬 맛있을 것 같고, 다만 반통 넣으실 거면 좀 오래 끓이셔가지고 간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. 어쨌든 오늘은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예, 한잔 하시죠. 아.